나이스투치유 여러분, 치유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오랜만에 나들이를 가려고 하는데요. 미세먼지 때문에 집에만 있기에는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요즘에는 실내에도 볼거리가 정말 많거든요. 제 감성을 일깨우고 봄을 느끼고 약간 제 감각 센스를 키우기 위해서 서울 리빙페어에 가려고 합니다. 저는 매년 봄이 되면 서울 리빙페어를 꼭 가는데요. 어, 난 이게 이렇게 오래된지 몰랐어. 이십오 주년이래요. 이십오 주년. 정말 꽤 오래된 정통이 있는 디자인 페어 중에 하나입니다. 더 놀라운 거는 프랑스의 메종 오브제보다 서울 리빙페어가 한 살 더 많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디자인에 대한 관심, 삶의 질에 대한 관심, 나는 어떻게 꾸미고 살 것인가에 대해서 정말 관심이 많은 나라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리빙페어에 갈 때는 항상 심호흡을 좀 해야 돼요. 왜냐하면 예쁜 게 너무 많아. 이걸 보면은 우리 집에 이것도 필요할 것 같고, 저걸 보면 우리 집이 더 예뻐질 것 같고, 아, 저걸 사면은 나의 삶의 질이 막 높아질 것만 같고 해서 통장이 통장이 되는 그런 디자인 제품들이 많아서 항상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야 됩니다. 아니, 보통 우리가 가구를 구경하고 싶으면 가구점에 가면 공짜로 볼 수 있잖아요. 내가 주방용품이 사고 싶으면 그냥 주방용품 가게에 가면은 공짜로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굳이 왜 내가 입장료를 내고까지 해서 거길 들어가야 돼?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몇 번 다녀오고 나니까 입장료가 하나도 아깝지 않았다. 주방 도구를 보고 생활 가구를 보고 막 하는 게 사실 그렇게 큰 영감을 주는 일은 아니잖아요. 내가 뭔가 필요해서 사고 쓰고 이 정도에서 좀 멈췄다면은 리빙페어를 갔다 와서부터는 그것들을 사는 행위도 하나의 좀 재미, 즐거움, 행복, 센스의 업그레이드 이런 느낌이 드니까 입장료가 전혀 아깝지가 않더라고요. 또 이 리빙이라는 게 진짜 재미있는 게 결국에는 우리의 삶, 라이프잖아요. 내 삶과 가장 밀접한 당장 필요한 어떤 것들이란 말이에요. 거기에도 예술이 있고 철학이 있고 판매자의 혼이 들어가 있다는 거, 그런 것들을 좀 보고 듣고 경험하면서 어, 내 삶을 살아가는 데에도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생활에 밀접한 페어들을 다니면서도 트렌드를 읽을 수 있다. 요즘 사람들이 무엇에 집중하는지 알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되게 다가구를 위한 가구들이나 소품들이 많이 나왔어요. 요즘 트렌드는 혼족이 또 유행하잖아요. 혼족, 혼밥, 나 혼자 욜로, 힐링 이런 게 이제 대세이다 보니까 가구나 가전 그리고 소품들도 상당히 개인에 맞춰졌다. 컬러도 예전에는 블랙 아니면 화이트 혹은 원목 많아봤자 세 가지 정도였는데 다양한 니즈를 위해서 빨주노초 파남보, 핑크, 야광도 있더라고요. 제조자들도 트렌드에 맞춰서 많은 사람들의 니즈에 맞춰서 내놓는다는 거.
어쨌든 저는 리빙페어를 갈 건데요. 리빙페어를 가서 어, 뭘 사지? 이것보다 먼저 어, 뭘 입지? 뭘 입고 가지? 이게 정말 고민이 많이 됐거든요. 리빙페어에 어떤 옷을 입고 갈지 빨리 고른 다음에 여러분들과 리빙페어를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빙페어 뭔가 거대하지 않니? 이름만 들어도 겁나 거대해요. 일단 어, 제가 과거에 가봤던 기억으로는 작년에 갔던 기억만 더듬어 봐도 A홀, B홀, C홀, D홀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가기 전에 인터넷 검색을 해봤는데 이번엔 규모가 더 커졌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커져서 후기가 다리가 아파요. 더 많이 보고 싶은데 다리가 아파서 여기까지밖에 못 봤어. 헥헥 하는 후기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정말 정말 볼 게 너무 많고 많이 걸어야 돼요. 무조건 편해야 돼요. 무조건 편해야 됩니다. 옷이 불편하면은 안 돼요. 다리가 아프면 안 돼요. 내가 가진 신발 중에서 가장 편한 신발을 신는 게 좋습니다. 구경하는 사람들에게 치여요. <laughs> 정말 치입니다. 볼 게 많고 사람이 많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 그래서 그 상황에 이렇게 물 흐르듯이 움직이려면은 편안한 신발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신발 중에서 가장 편안한 신발을 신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편안한 신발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또 많이 걷다 보면 사실 이 땀이 찰 수밖에 없잖아요. 통풍시켜줄 수 있는 저는 뮬 스타일을 골랐습니다. 편한 옷, 아 편한 옷! 바로 청바지죠. 사실 청바지를 많이 입는 편이 아닌데 편해야 하는 날, 많이 걸어야 되는 날은 정말 활동성 있는 청바지만한 게 없잖아요. 요거는 이제 스키니진이고요. 요거는 약간 통이 넓어요. 이 제품은 홍콩 브랜드인데요. 이니셜이라는 제품이에요. 사실 데님 브랜드는 아닌데 요런 데님이 예뻐가지고 샀어요. 가운데 부분은 물이 쫙 빠져 있는데 이 옆면을 보시면은 물이 덜 빠졌어요. 물이 안 빠져 있어요. 그 밑부분은 예쁘게 마무리하지 않고 그냥 가위로 썩썩 자른 느낌, 되게 자유로운 느낌, 자유로운 느낌. 저렴한 청바지를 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청바지에 슬리브는 신고 가면은 약간 디자인 페어의 그 어떤 감각이 좀 없어 보이잖아요. 디자이너들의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다는 거, 뭔가 감각적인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물건을 사는 날일 수 있지만 사실 브랜드 입장에서는 그들만의 축제이고 그 브랜드의 끼를 발산하러 오는 날이에요. 그래서 브랜드 관계자들이 정말 많이 와요. 사실 좋은 인연이 될 수도 있어요. 나를 가장 빠르게 보여줄 수 있는 게 바로 옷입니다. 어, 저 예사롭지 않은데? 이 느낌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예사롭지 않은 자켓을 골랐습니다. 블랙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디테일을 보면은 상당히 아름다워요. 플라워 자수가 있는 자켓인데요. 보통은 이런 플라워 자수가 있는 자켓은 좀 후덜덜, 어, 잘못되면 어떡하지? 조금만 긁혀도 망가지지 않을까? 혹시 뜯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에 대해서 잘 안 입고 다니는데 이 플라워 자수 같은 경우는 아주 강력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긁히지 않아요. 손끝만 닿아도 우수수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빡빡 해도 뽑아도 뽑아도 안 뽑히는 잡초스러운 아이입니다. 잡초들이 여기 붙어 있어요. 잡초지만 아름답습니다.
이런 이제 포인트 부분도 실크 소재가 아니라 폴리로 되어 있어요. 분명히 부딪힐 게 뻔한 곳에 내가 이걸 왜 입고 갔냐? 바로 이게 폴리 소재이기 때문입니다. 실크였으면 후달달거려서 내가 못 입고 나갔지. 기술이 많이 좋아져서 폴리도 되게 실크처럼 잘 나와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도 여러분 반딱반딱거리는 게 너무 이쁘죠? 근데 실크가 아니라 폴리 소재입니다. 실크가 물론 좋은 소재인 거는 맞지만 세상이 많이 좋아져서 폴리가 실크에 가까워졌다. 더 놀라운 사실은 실크이기 노력하는 폴리는 가끔 실크보다 더 비싸요. 아닌 것이 기려고 했기 때문에 자연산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 <laughs> 네. 폴리가 실크가 되기 위해서는 돈이 좀 많이 들어가요. 소재에 대한 이야기도 제가 구 년 동안 옷을 많이 만들어 봤기 때문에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시간을 내서 제가 또 한번 소재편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바깥에서 사람이 많은 곳에서 입을 수도 있고, 디자인적인 게 예사롭지 않기 때문에 혹여 내가 거기서 예사롭지 않은 만남이 있었을 때 예사롭지 않은 역사를 만들 수 있다. 네. 언니 가방 어떤 거 멜 거예요? 가방 너무 궁금해요. 어, 저기다 무슨 가방을 멜까요? 라고 이제 질문하실 것 같은데요. 저는 이제 두 개의 가방을 준비했어요. 이렇게 에코백, 에코백이에요. 에코백과 지금 이제 조그만 크로스백, 미니백을 준비를 했어요. 왜 이렇게 했냐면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샤넬 매장을 갔다 왔는데 가방 앞에 가방이 달려있는 더블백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즘에. 언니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원 플러스 원인가요? 하나 가격에 두 개 주는 건가요? 만약에 하나 가격이다. 그럼 이 가방은 하나가 맞아. 근데 가방이 두 개의 가격이다. 그럼 이 가방은 두 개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샤넬 물어봤더니 가격이 더블이더라고요. 그럼 두 개인 거지. 근데 붙어 있는 거지. 샤넬이 되게 상당히 음, 잘못한 건데 가방이 분리가 안 돼요. 붙어 있어요. 근데 가격은 두 개야. 샤넬은 두 개를 붙여놓고 한 개의 가격이 아닌 두 개의 가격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그걸 사요, 안 사요? 당연히 안 사죠. 구경만 했죠. <laughs> 방법을 생각했죠. 아, 내 에코백에 같이 들자. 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에코백에 이렇게 가방을 같이 듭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주면 샤넬이 부럽지 않아요. 언니 왜 가방 두 개나 들고 난리예요? 한다면 뭔가를 자꾸 사게 될 거고 에코백에다가 넣으면 좋겠죠. 바로바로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에코백을 챙기는 거고요. 요건 그럼 뭐예요? 이건 그냥 이뻐서요. <laughs> 이 가방을 왜 선택을 했냐면 납작해서요. 납작했기 때문에. 지나가다 오다가다 부딪혀요. 납작하니까 덜 부딪히거든. 되게 씬해요.
그리고 겨우 들어가는 건 카드 지갑 하나 들어갑니다. 그래서 돈 쓸 때만 꺼내면 되는 거예요. 돈 쓸 때만. 이제 살 사람이다를 보여줄 때 이제 가방 살짝 앞에 내놓는 거지. 지갑 언제든 열고 준비를 하는 거지. 네. 리빙페어 같은 이제 행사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사장님도 나오고 매니저급, 뭔가 직급이 좀 높으신 분들이 회사 차원에서 나오는 일이 많아서 네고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얼마까지 가능합니까? 제가 원하는 그릇을 사러 갔어요. 저는 어차피 그릇을 살 거예요. 그럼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그거 주세요. <laughs> 이렇게. 그거 얼마까지 가능해요? 한 십 퍼센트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렇게 해서 어, 할인을 많이 받아봤어요. 저는 정말. 사실 이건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 뭐 물론 그렇게 했는데도 안 깎아줄 수도 있어요. try 해보는 건 좋다고 생각해요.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에르메스 매장 가가지고 깎아주세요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상황 봐가면서 사정 봐가면서 하는데 리빙페어는 그게 제 경험상 아주 많이 가능했다. 저는 집에 있는 테이블도 리빙페어에서 구매를 했었고 그 외에도 많은 제품들을 리빙페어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잘 깎아주시더라고요. 짠! 갈아입었습니다. <laughs> 리빙페어 룩으로 갈아입었어요. 지금 안쪽은 그냥 티셔츠 입었어요. 편하지만 밖으로 보이게 약간 예사롭지 않은 사람. 판매자 입장에서 저분 좀 뭘 좀 아시는 분이구나, 뭘 좀 사보신 분이구나 라고 느껴질 수 있는 네, 디테일의 자켓을 입었습니다. 최신 유행 네, <laughs> 가방 맸고요. 둘이 좀 약간 비슷하지 않습니까? 크리미한 컬러로 오늘 매칭을 했어요. 네. 그리고 또 자켓이 블랙이기 때문에 너무 깜깜해 보이니까 요런 코디 아이템으로 좀 컬러를 줘서 밝아 보일 수 있도록 제가 했고요. 저는 리빙페어에 가서 사고 싶은 게 몇 가지가 있는데 도마, 도마 사야 돼요. 도마만으로 이미 요리가 끝난 그런 도마 제가 사러 갈 거고요. 설거지통 사야 돼요. 설거지통. 그러니까 놓는 그 그릇통 있죠? 요즘에 그런 거 세련된 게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런 설거지통조차도 디자인이 가미된 예쁜 설거지통들이 있더라고요. 조금 고급스러운 말로 식기 건조대. 오디오. 제가 블루투스 오디오를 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고장이 나서 그거 또 보러 갈 거고, 볼 게 너무 많다. 지금까지 치유의 서울 리빙페어 세련되게 즐기기 편이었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를 했는데요. 마음만 먹으면 갈 수 있는 곳을 좀 더 특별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그곳에 아주 차뿐 의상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재미있는 시간 앞으로도 많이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럼 치유어게인!
얘는 너무 하얗고 얘는 이게 점점점점들이 있어서 어떤 걸 할지 고민이네요. 어, 그치? 실용, 실용성은 없지만
그렇네. 이런 것들을 이렇게 나눠놓지. 뭐 이런 거.
얘는 이만 오천 원밖에 안 하네? 이거, 이거 살려고요.
네?
아, 네.
투톤이야, 핑크가.
난 이 색깔이 마음에 들어.
어, 나도. 고장이야.
두 개 사면 더 안 깎아줘요? 두 개 사면 할인해드립니다. 아, 하나 사면 이십 퍼센트인데 두 개 사면 몇 프로예요? 오빠도 인사해줘.